것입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이르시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었더라. 아멘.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의 머릿속에는 두 개의 방이 있다. 하나는 기억의 방이고 다른 하나는 망각의 방이다. 우리는 기억하고 싶은 것은 기억의 방에 집어넣고 또 잊어버리고 싶은 것은 망각의 방에 집어넣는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들을 기억하고 또 어떤 일들은 망각하기도 한다. 이런 이야기가 탈무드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두 개의 방이 있어서 기억하고 싶은 것은 기억의 방에, 잊어버리고 싶은 것은 망각의 방에 우리가 집어넣는다. 그런 이야기가 탈무드에 있어요. 이 말은 일반적으로 볼 때 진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진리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기억의 기능과 망각의 기능이 때로는 혼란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떤 것은 잊어버렸으면 좋겠는데 잊어버려야 할 것은 기억하고 그래서 계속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어떤 것은 꼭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데 은혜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축복이라든지 이런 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은혜라든지 축복이라든지 주님의 사랑이라든지 기억해야 할 것은 쉽게 잊어버리는 일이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망각의 기능, 기억의 기능이 이제 혼돈스러울 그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읽은 말씀 가운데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과 거의 비슷한 그런 사건이 이제 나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또 요한복음 이런 곳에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 열두 광주리를 남긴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일 장부터, 마가복음 일 장부터 나오는 사건을 보면 오병이어의 사건과 똑같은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똑같은 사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이 이 사건을 가리켜서 칠병이어의 사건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무슨 사건이라고요? 네. 칠병이어의 사건이라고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언뜻 보면 아주 비슷한 사건처럼 보이지만 안을 자세히 들여다 보면 두 사건은 여러 가지 차례에서 다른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몇 가지를 좀 살펴보면 우선 날이 저물어 갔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굶고 앉아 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 수려하지 않겠느냐고 문제 제기를 한 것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경우에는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날이 저물어 갑니다. 이 사람들이 하루 종일 이제 먹을 것을 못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사람들을 보내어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이야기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칠병이어의 사건, 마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사건을 보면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저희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임에 먹을 것이 없구나. 주님이 먼저 문제 제기를 하신 것으로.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하고 이제 이게 달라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장소도 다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그런 곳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벳새다 들녘이었습니다. 그런다 칠병이어의 사건을 행하신 곳은 갈릴리 이제 북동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곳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 데가볼리 지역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소도 다르고 문제 제기한 것도 다르고 그래요. 세 번째로는 뭐냐면 이제 그 시간적으로도 좀 차이가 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께 제자들과 하루 종일 무리들과 함께 종일 있다가 그 하루 동안에 일어난 그런 사건으로 되어 있는데, 칠병이어의 사건은 이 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은 지가 사흘이나 지났다. 하루와 사흘 이렇게 좀 차이가 있고, 그런가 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잔디 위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되어 있는데 칠병이어의 기적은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땅에 앉히셨다. 그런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또 숫자적으로도 차이가 나죠. 오병이어의 기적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주님이 기적을 일으킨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제 그 칠병이어의 기적은 보리떡 일곱 개를 가지고 기적을 행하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적을 본 사람들이 그 마태복음이나 요한복음에는 이제 그 오천 명이었는데 여기는 사천 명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적이 일어난 다음에도 그 남은 것을 거두었을 때 오병이어의 기적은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열두 광주리를 거두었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칠병이어에는 일곱 광주리를 거둔 것으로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난 후에 반응도 달랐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일어난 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삼으려고 이런 놀라운 기적을 보고 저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 우리가 먹고 입고 살아가는 문제는 해결되겠구나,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이제 했습니다. 그러나 칠병 이후의 사건이 일어난 후에는 그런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데가볼리 지역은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들에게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개념이 전혀 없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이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건은 다른 사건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의 비슷한 사건을 두 번 행하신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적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칠병이어든 열두 강주가 남았든 일곱 강주가 남았든 사천 명이 먹었든 오천 명이 먹었든 여러분 놀라운 일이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 함께 하시면 불가능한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개념을 가지고 자꾸 주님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몇 번 말씀을 드리지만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그런 일입니다. 오후 예배 시간에 제가 출애굽기에 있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이제 강의한 말씀을 나누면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있는 기적적인 사건을 안 믿으려고 한다, 그런 말씀을 하면서 예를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것도 이제 신신학이라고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바다를 건너는 가르는 그런 일을 행하실 수가 있느냐, 그런 것이 아니라 갈릴리 저 위쪽에 올라가면 얌숲이라고 해가지고 갈대바다, 얕은 갈대바다가 있는데 그 얕은 갈대바다를 건너간 것이다. 어떻게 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 그 많은 인원이 건너갈 수 있느냐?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는 성경을 성경대로 믿어야 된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유년주일학교 어린아이가 선생님이 이제 전도사님이 신학교 들어가가지고 이런, 이런 신학을 공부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했대요. 깊은 바다를 건넌 것이 아니라 얕은 갈대 바다를 건넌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어린아이가 가만히 듣고 있더니 선생님 그것도 기적이네요 그랬대요. 그게 뭐가 기적이냐? 그랬더니 하는 말씀이 그럼 그렇게 얕은 바다에 바로의 군사들이 어떻게 빠져 죽었습니까? 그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도 기적이잖아요. 여러분, 안 믿으려고 하면 성경 믿을 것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개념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개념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구촌 한쪽에 있는 조그만 바다 떼었다 붙였다, 이거 불가능하시겠어요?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도시락을 싸갖고 나왔는데 자기가 움츠려 가지고 있다가 예수님이 기도가 또 기적을 베푸시자 마음이 열려서 도시락을 내놓아서 먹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많이 남을 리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기적을 행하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개념으로 주님을 판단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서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생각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런 놀라운 기적을 두 번씩이나 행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변화가 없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이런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제자들이 달라지지 않았는데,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이 사건 이후에 주님께서 저희들 다시 배에 오르게 하시고 건너편으로 가셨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어요. 이방, 이번에는 데가볼리 지역이 다시 갈릴리 지역으로 이제 행하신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문제가 생겼는가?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었더라. 짤막한 이제 그 이제 그 말씀입니다. 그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제 짤막한 항해였지만 그 항해도 항해는 항해인데 그들이 도시락을 챙겨가지고 오는 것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또 이제 걱정을 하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십육 절 읽어볼까요? 우리가 읽지 십육 절 읽어봅니다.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제자들이 걱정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과 칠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 놀라운 두 기적을 그들이 현장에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또 떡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기적의 명백한 공통되는, 주님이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하시고 알기를 원하시는 명백한 교훈이 있죠. 무엇인가? 무엇인가? 주님이 계시면 우리의 문제가 극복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먹이셨잖아요. 그 자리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났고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이 되었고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린 무리들이 배를 채울 수가 있었고요. 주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환경도 중요하지만 비교하지 못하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주님이 함께 하시느냐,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서 눈을 떼시는 적이 없고 우리를 떠나시는 분이 없다. 예수님이 계시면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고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보세요. 주님이 그곳에 있자 그 많은 무리들이 보리떡 다섯 개, 뭐 보리떡 일곱 개, 그것을 가지고 다 배불리 먹고 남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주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의 공급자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기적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또 지금 걱정하고 있어요. 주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떡 가져오는 일을 잃어버렸구나. 어떻게 하면 좋은가 그러고 있다는.
여러분, 이 제자들의 모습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제자들의 모습 우리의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오 년 전에, 십 년 전에, 아니 일 년 전에, 며칠 전에 우리가 역경과 고난에 처해 있을 때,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환난에서, 그 고통에서, 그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께 찬양을 드려요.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우리의 소망이시고 주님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우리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또 우리에게 고난이 있고 역경이 부딪혀 올 때 또다시 낙심하고 또다시 절망하면서 주님을 잃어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냐 그 말이에요. 제자들이 이런 모습을 보면서 주님이 계셨기에 자기들만이 아니라 오천 명, 이만 명이죠. 여자와 어린이들까지 하면 이상일 거라고. 두 번씩이나 이런 일을 경험하고서도 주님이 그 배에 함께 계시고 주님이 동행하신데도 떡 가져온 것을 잊어버렸다. 그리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분명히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내 방법이 아니지만 주님의 방법으로 문제는 해결이 되는 거예요. 내 시간, 내 때가 아니지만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문제는 해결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어야 될 것이라. 왜 이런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생각하라. 제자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생각해 보라. 제자들을 향하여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떡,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느냐? 너희들 떡 때문에 걱정하는구나. 떡 때문에 또 걱정을 하는구나. 너희들 보지 않았느냐? 두 눈으로 직접 보지 않았느냐? 경험하지 않았느냐? 내가 기적을 베풀어서 먹게 하시는 그 떡을 너희들도 먹지 않았느냐? 두 번씩이나 기적을 행하였는데 너희들의 일용할 양식 해결해 주었는데 너희도 아직도 나를 신뢰하지 못하는구나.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냐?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의 마음이 둔하느냐? 자, 십팔 절 말씀도 우리가 좀 소리내 읽어봅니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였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자, 십구 절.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니를 거두었더냐? 이르시되 열둘이야. 또 이십 절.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시되 일곱이니라. 이십일 절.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할렐루야. 주님 말씀하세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내가 너희의 문제에 대한 진정한 해결자이시고 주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도 못하느냐. 너희의 마음이 둔하냐. 너희의 마음이 둔하냐. 예수님 점잖게 말씀하셨는데요. 조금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너희 마음이 둔하느냐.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너희들이 어찌 이렇게 어리석느냐. 믿음이 없느냐. 두 번씩이나 이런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도 아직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느냐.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을 뜨면 걱정거리, 일을 행하면 염려거리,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문제들이 연속해 있는 그런 세대를 살아가지만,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셔요. 그 주님이 어떤 주님이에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의 소망이 되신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 꽉 붙드시자고요. 그러면 오늘 뭐 그렇게 뭐 갑자기 오병 이런 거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예수님께서 자기를 찾아 나온 무리들을 책임져 주셨잖아요. 오늘 주님의 백성인 우리를, 주님의 자녀인 우리를 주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행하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한 기쁨과 은혜가 넘쳐나고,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주님께 맡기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셔서 오늘도 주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우리를 채우신 은혜 속에서 주님을 찬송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가 주님을 향하여 열려있게 하시고 주님을 향하게 하셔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적을 행하시고 이적을 베푸셨던 그 주님을 잊어버리고 또 염려하고 걱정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그럴지라도 바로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생각이 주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열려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든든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생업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하셔서 오히려 감사하고 오히려 기뻐하며 그 주님으로 인하여 든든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고 장례 중에 있고 그래 슬퍼하고 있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가족들 위로하여 주옵소서. 어루만져 주옵시고 하나님, 이것이 인생임을 깨닫고 하늘을 바라보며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또 오히려 믿음이 진보하고 신앙이 성숙해지고 사랑의 주님을 꽉 붙드는 가족들 되게 하셔서 어려움이지만 오히려 믿음이 견고해지는 귀한 시간 되고 천국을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려움을 당하고 슬픔을 당한 가족들 서로 위로하며 서로 격려하게 하셔서 우리 더불어 신앙생활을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은혜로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이 베푸셨던 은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늘 간직하며 살게 도와주셔서 주님을 늘 찬송하며 늘 경배하며 늘 감사하는 삶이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수요일입니다. 전도하는 일, 중보기도팀 모여서 중보기도하는 일, 수예배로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 마땅히 교회가 해야 될 일인데 이런 일에 힘쓰는 저희 교회들 두고 이런 일에 많이 많이 동참하는 주님의 사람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주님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그런 저희 교회가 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이 이 땅에 오심도, 하나님 주님이 이 땅에 보내심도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함인데, 그래서 교회를 세우셔서 주님이 이 일을 계속해 나가시는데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며 잃어버린 영혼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품고 그 일을 계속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서로서로 위로하고 기도하고 격려하고 서로서로 축복하며 기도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서로서로 기도하는 일이 활성화되고 뜨겁게 일어나게 도와주시어서 기적의 일상이 되고 주님의 사랑이 축복이 되는 저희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을 따라가지 않고 모여서 예배하고 모여서 주님을 경배하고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열심을 품게 하셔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아름다워하시고 복의 복을 베푸시고 주님이 귀하게 쓰이시는 그런 교회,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날마다의 삶 속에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셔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늘 뜨거워질 수 있는 저희들의 심령 되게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